안녕하세요. 평안하셨어요? 이야기가 있는 물멍, 오늘은 플래티 합사 어항에서 한 달 무환수로 운영하던 어, 어항인데 이제 오 주차가 되었어요. 오 주차가 되어졌는데 어, 물 상태가 너무 깨끗하고요. 오늘 기쁜 소식이 있어서 제가 아, 들떴답니다. 뭐냐 그러면 우리 여기 숏 안시 있잖아요. 숏 안시가 어머 알을 낳는지 계속 저게 순놈이 저 안에 들어가서 놀이터 있잖아요. 여기 들어가서 계속 부채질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게 부채질을 하고 있는데 한 오 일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제가 시골을 갔다 왔는데 어제 저녁 때 아, 벽면에 뭐가 타고 다니는 거예요. 그랬는데 여기 보이시는 거 있죠? 여기 요거 노란 애들. 헉, 제가 지금 새끼예요. 그래서 네 마리를 지금 여기 한 마리, 여기 두 마리, 여기 한 마리 이래갖고 네 마리를 지금 잡아놨어요. 그리고 요즘은 아주, 어, 우리 플래티가 몇 마리가 출산을 했는지 엄청 많이 낳네요. 그래서 어제, 어, 어제도 제가 분리를 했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한 열 몇 마리 했는데 지금 또 열두 마리 또 했거든요. 총 한, 어, 사십 마리 정도는 된 것 같아요. 근데 한 마리가 다 출산하진 않았겠죠. 그래서 이곳에 있던 애들을 저쪽으로 또 치어항에다 넣어놨어요. 그랬는데, 어, 얘 안시들만 놀까 하다가 지금 같이 해놨는데, 어, 쟤는, 저는 제일 처음에 얘가 안시인 줄 몰랐어요. 저는 안시, <laughs> 안시를, 어, 이렇게 알을 붙이면, 어, 다른 분들 보니까 인공부화를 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했는데 저게 지금 이 구석에 있는 애 있죠. 어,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저 안에 지금, 어, 순놈이 계속 부채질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어, 저기에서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 저쪽에 지금, 어, 새끼들이 있더라고요. 새끼들이 붙어 있더라고요. 얘네들이 잘 안 움직여요. 그랬는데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순놈이 있죠? 순놈이 저기 지금 받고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놀이터거든요. 근데 내가 이거 한번 건드려 볼게요. 저 속에가 지금 있어요. 여기 보면은 저기 새끼들이 막 움직여요. 저기 잘, 잘 안 잡히네요. 저기, 저기 보이시잖아요. 노란 것들. 꼬물꼬물하니 막 움직여요.
어, 그리고 제가 일단은 안 나와요. 그래서 얘를 한번 건드려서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지금 그냥 놔두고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벽면에 이렇게 타고 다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얘 치어를 못 봤기 때문에 어, 얘 골, 골든 몰리 있잖아요. 아, 골든 몰리 새끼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 근데 얘네들이 왜 벽을 타고 다니지? 잘 안 움직이고 그랬더니 얘가 숏 안 쉰 거예요. 제일 처음에는 얘네들이 한 일주일 동안은, 어, 난황을 달고 나와서, 어, 먹이가 그때는 필요가 없나 봐요. 근데 난황이 이제 소멸이 되어지면서, 어, 먹이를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어, 어, 슈림프 먹이 이렇게, 예, 부상으로 떨 수 있는 거를, 어, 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건 지금 구피 먹이를 내가 떨어뜨려 놨고요. 한번 이렇게 지켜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젯밤에는요, <laughs> 사실 얘네들 네 마리 따로 분리를 해놓고요. 와, 들떴었어요. 그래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 자, 이제 어항 이야기 하겠습니다. 어, 사 주차하고 오 주차하고 바뀐 것은 그다지 많지는 않아요. 어. 근데, 어, 이제, 어, 붕어마름이 더 많이 꽉 찼죠. 붕어마름을 그래서 꽉꽉 눌러놨어요. 꽉꽉 눌러놨고요. 아, 육 주차 가면 얘네들 얼, 어느 정도 성장이 될지, 어, 모르겠어요. 근데 아직도 벽면은 너무 깨끗해요. 그래서 했고요. 어, 워터 위스트리아 있잖아요. 워터 위스트리아가 이렇게 위까지 완전히 올라왔어요. 위까지 다 올라와서 이제 더 이상 성장이 안 되는데, 위에서 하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밑에 층에서 더 새순이 나와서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근데 한 주 더 도전해 보려고요. 음, 날씨도 추운데, 그리고 이끼도 안 생겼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해보려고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한번 이끼 점검해 볼게요. 음, 약간, 약간 두들두들한 게 약간은 있어요. 근데 아주 깨끗해요. 아직, 어, 이끼 청소 이런 거, 어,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물 상태는 아직 너무 깨끗하고 좋거든요. 음, 벽면에서도 이끼 안 보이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어, 육 주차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laughs> 그리고, 어, 붕어마름이 이렇게 꽉 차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삼각모스가 있잖아요. 삼각모스가, 어, 빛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삼각모스는 너무 멋지게 지금 성장하고 있어요. 삼각모스 이렇게 멋지게, 그죠? 그리고 치비들이 엄청 많이 번식을 했어요. 어, 이게, 이게 멋있죠. 터분에 지금 삼각모스 돼 있는 거. 그리고 물미역도, 어, 어, 물미역도 잘 성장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모스도 그렇고요. 어, 그리고 이쪽은, 어, 위스트리아가, 워터 위스트리아가, 아, 많이 큰 분이 아니었거든요. 그랬는데, 어, 이쪽도 많이 잘 성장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어, 밑에 쪽에는 약간 있기는 있지만, 어, 잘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나도 새순이 나왔네요. 나나도, 음, 나나도 새순이 나왔어요. 새순이 나와서, 어, 많이 튼튼해졌네요. 많이 튼튼해졌어요. 여기도 나나가 지금 새순이 나왔고요. 이쪽도. 음. 아, 그리고 여기, 어, 모스 활착판 있잖아요. 삼각모스가 많이 풍성해졌어요. 음. 와, 이제 오 주차 됐는데 이렇게 지금 벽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분이 하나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꽉 찼어요. 어, 봐보세요. 붕어마름이. <laughs> 붕어마름이 아주 꽉 찼죠. 그래서 제가 붕어마름을 꽉꽉 눌러놨어요. 어, 어, 저는 지금, 어, 안쇼 안시가 새끼를 낳아서, 어, 새끼를 낳은 게 아니죠. 부화를 시킨 거죠. 와, 칭찬해주고 싶어요. 제 순놈이 지금 저기서 부채질을 하느라고 꼼짝 않고 나오질 않고 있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안시 그 산란상 있잖아요. 산란상이 아니더라도 이거는 그냥 놀이터잖아요. 어, 이게 그냥 놀이터인데 이 밑바닥 층에다가 이렇게 알을 붙였나 봐요. 그래서 저곳에서 지금 저렇게 꼼짝 않고 부채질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어, 난황이 다 되면 애들이 또 먹으러 나온다 그러니까 그냥 자연으로 살 수 있게끔 그냥 둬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도 요즘 코로나가 많이 극심을 해서, 어, 지인이 사 차까지 예방접종을 했는데도 또 걸리셨네요. 그래서 건강들 유의하시고요. 음. 이제, 음, 명절 지나고 나면은 이제, 이제 금방 또 따뜻해지겠죠. 음. 계신 곳에서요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날 되세요. 구피사랑은 환수입니다. 환수 미루지 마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